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봉선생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갖고 온 종목은 덱스터 자이언트스텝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영상을 찍으면서 이것이 지금 보면은 대표적으로 메타버스에서 컨텐츠를 제작하고 그 컨텐츠를 플랫폼 회사들, 게임 회사나 아니면 메타 플랫폼, 또 오티티 회사에 컨텐츠를 제공하는 좋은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최후의 승자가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덱스터, 그 다음에 위지윅스튜디오, 그 다음에 자이언트스텝, 위지윅스튜디오 지금 보시면 다 이십일선이 강하게 지지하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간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될 거고요. 이십일선을 터치하기가 무섭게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지금 덱스터, 자이언트스텝, 위지윅 스튜디오의 추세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조금 힘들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증시가 보면은 누 바이러스가 아프리카에서 퍼졌는데, 야, 누 바이러스가 델타 바이러스보다 훨씬 더 강력한 스파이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스파이크가 무려 두 배나 많아서 인간 몸속의 침투력이나 피해력이 두 배 이상 된다. 야, 이거 퍼지면 제이의 코로나? 코로나가 계속해서 연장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주식시장은 우리나라는 일 점 오인데요. 글로벌 시장을 지금 보면 유럽은 거의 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여기 보십시오. 영국은 삼 퍼센트, 프랑스는 사 퍼센트, 그 다음 독일은 삼 퍼센트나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도 아마 어저께 추수감사절로 쉬었습니다만 아마 이에서 삼 퍼센트의 강한 조정을 보일 거로 예상합니다. 이러면 여러분 공포심이 다가올 겁니다. 오늘 주식시장 웬만하면 다 빠졌습니다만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종목, 그동안 계속해서 매수 추천했던 덱스터, 자이언트스텝, 위지윅 스튜디오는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를 여러분들 아시면 여러분들 지금 적절한 매수 타이밍인 것을 분명한 확신을 갖고 여러분 들어가실 수 있다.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자, 여러분들 양봉선생 조금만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글로벌 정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왜? 전세계 주식시장 미국이 육십조 달러이고요. 어, 우리나라는 고작 어, 미국이 이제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고작 이 퍼센트 정도밖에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정세를 정확히 파악을 해야 좋은 종목을 지금 올라갈 만한 어떤 상황인지 아닌지를 파악할 수 있다. 또 하나는 지금 덱스터, 자이언트스텝, 그 다음 위지윅 스튜디오에서 보듯이 철저한 제 영상, 과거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철저하게 펀더멘탈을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매수 타임입니다. 오늘 제가 오늘 좀 강조드릴 게 델타 바이러스와 도대체, 아, 델타가 아닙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누 바이러스와, 야, 메타플러스가 메타버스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두 개는 상당한 상관관계가 있다. 그 다음에 단기 수익을 여러분들 놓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런 단기 수익을 회복하고 싶다면 저를 여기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보내주셔서 적정한 매수 타이밍을 잡고 재료를 소화하고 그런 다음에 차익을 실현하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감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회복을 해야 아무리 좋은 주식을 추천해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거든요. 이 자신감을 회복을 하고 다시 여러분 선순환 구조를 타는 거죠. 또다시 매수 종목을 받으시고 재료를 소화해서 더욱더 버티셔서 더 많이 먹고 차익 실현하고 자신감을 갖는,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높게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이것을 여러분 받아보시려면, 양봉선생과 같이 가시려면 요에 있는 번호로 꼭 숫자 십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하고 같이 가면 단기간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메타버스의 이제 시장을 한번 보면은 시장 규모가 무려 여러분 구천조 원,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구천조 원, nine trillion 달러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지디피가 two trillion 달러밖에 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지디피 부가가치 합보다 무려 사 점 오 배나 커질 거다. 이렇게 커질 거라면 메타버스가 간단하게 뭐 삼 개월, 육 개월 갈 테마로 끝나겠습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끌고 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계속해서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어떤 주식이 과연 최후의 승자가 될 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이티에프, 지금 타이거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무려 삼천억이나 모여서 주식시장의 기관 투자자들의 메타버스에 대한 매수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 지금 보시면요, 여러분 여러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린 자, 위지윅스튜디오, 자이언트스텝, 덱스터는 다 뭐냐? 브이에프엑스 특수시각효과, 특수시각효과, 그 다음에 브이에프엑스입니다. 우리가 컴퓨터 그래픽이라고도 하고 엑스알이라고도 합니다. 확장현실, 증강현실, 에이알, 브이알, 그 다음에 뭐 엑스알, 이렇게 증강현실, 확장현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은 누가 가지고 있냐? 요 세 개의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outstanding 합니다. 덱스터까지요. 따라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 투자를 한다면 어디다 투자하는 거가 맞냐? 앞으로 펼쳐질 구천억 시장, 반도체 시장이 여러분 얼마나 되냐? 오천억, 한 오백조 정도 지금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오백조 시장보다 무려 몇 배가 더 클까요? 지금 계산하시면요, 여러분 열여덟 배 커질 시장에 최후의 승자는 우리나라에서는 저희가 볼 때는 컨텐츠를 제공할 위지윅스튜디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이언트스텝 덱스터이다. 제가 영상을 하나하나 찍으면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이 발전해서 발, 발견이 돼서 너도 나도 기업이든 개인이든 너도 나도 캘리포니아 가서 금을 캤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돈 번 건 누구냐? 금을 캔 사람이 아니라 누구냐? 금을 캐는 사람들한테 강한 청바지를 팔던 리바이스입니다. 여러분. 자, 메타버스 아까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 메타버스 시장이 구천조가 된다. 그러면 요 시장에서 오티티 회사들 또 뭡니까? 어, 메타버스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플랫폼을 구축해서 실현하려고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네이버의 제페토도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컨텐츠를 제공하는, 결국 청바지를 파는 누구? 위지윅스튜디오, 자이언트스텝, 덱스터가 최후의 승자가 될 거다. 따라서 지금 올라가다가 조금 떨어져서 백이십일 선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십일 선에서 지금 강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남아있는 건 뭐냐? 급상승밖에 없다. 또 하나 여러분들 좋은 소식을 제가 어, 영상 찍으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뭐냐? 여러분, 지금 코로나 변, 변이 바이러스가 이렇게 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인 누입니다. 어, 알파에서 델타, 이제 누까지 나왔는데요. 사실 여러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인류를 덮치고 있고요. 심각한 어떤 with 코로나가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상당히 심각한 그런 고민을 던져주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수혜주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언택트주입니다. 이런 지금 지금 저희들이 보시는 게 제페토 여러 메타버스 활용하는 그런 화면들이고요. 그 중에 지금 제페토를 보이는데, 제가 제페토를 보여주신, 보여주는 이유는 요런 데서 우리가 앞으로 다시 마스크 쓰고 방역을 다시 강화시킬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증강현실, 뭐 확장현실, 그러니까 메타버스 생활 안에서 우리가 더 많이 활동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신다면 과연 지금 무엇을 골라야 될까요? 전 세계 주식시장은 지금 공포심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타야 될 종목은 양봉 선생이 항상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추천하는 뭐? 여러분?
메타버스 주식 지금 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양봉선생 잊지 말아주십시오. 저와 같이 가면 선순환을 매수 타이밍과 재료를 소화하고 차익을 실현해서 여러분들 자신을 풍만하게 해서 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줄 겁니다. 저와 같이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삼공이팔 팔오이팔로 문자 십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러한 자신감 선순환을 이어줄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